엄청난 떡상 중 구독자 오천 명 달성 시 공포게임 하겠습니다. 지리는 편집, 개쩌는 텐션. 구독 누르셔야겠죠? 지난 이야기. 코쿠시보는 오목을 같이 할 상대를 찾아서 제목 없는 알피지 세계로 향했다. 그 시각 아카자는, 안녕하세요, 아카자입니다. 저는 더 포지 세계에 온 아카자입니다.
야, 니, 니 드래곤을
파괴사! 저는 코쿠시보와의 오목을 피하기 위해서 더 포지 세계관으로 도망쳐왔습니다.
돈을 달라고 먼저.
저는 앞으로 여기서 대화할 겁니다. 일단 이 아저씨한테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음, 마을에 새로운 영혼이 등장했네요.
아니,
요정들아 밝은 불꽃이 필요해요. 어쩌라고 스킵디. 에...
허공해봐, 허공해봐.
오!
코드
알겠습니다. 스핀! 스핀! Let's go! 우이.
저거 해, 저거.
바로 천사 let's go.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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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씨.
야,
야, 야, 야, 야, 씨발, 뭐너 이게.
아니 나 천사 뽑으러 이천 없었는데.
시작하자마자 이게 뭔가요? 이게 아카자야. 이게 아카자라고, 씨.
아니,
<laughs> 너의 이천 로벅 나는 공짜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어허, 어허, 어허.
말이 되냐? 니 천사 바로 가자 했는데 어떻게 천사 바로 나오냐?
씨.
야, 그거 영 점 오 퍼센트야.
<laughs>
미친 새끼야.
야르, 야르. 요슈 하이, 요슈 하이, 요슈 하이, 요슈, 요슈 하이, 하이. 뭐야, 이 천사도 없는 새끼. 죄송합니다. 뭐야, 이건. 야, 펌프지.
위아래로, 위아래로 떡떡떡떡떡떡.
오, 우와, 으야, 으아.
오, 잘하는데, 오, 잘하는데.
형이야, 내 피씨 짬밥이 얼마 새끼. 새끼, 새끼, 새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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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안녕하세요.
엄.
한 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야! 됐다. 아, 야, 이게 뭐지? 이 사세요, 이거. 아무도 안 살 것 같은데. 어, 이거 사. 십팔 점 사 원! 와, 이거 최저시급 고려 안 하시나, 이거?
십팔 달러잖아, 천하절 놈아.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바보야. 가운데서 이렇게 딱 해야지. 같이 캐지게.
어, 이런 게 있었음?
막 이렇게.
세 개 더 캐야 됩니다.
운 좋으면 되고.
뚝배기. 다 캤다. 좀비 처치.
뻐뻐뻐뻐뻐.
그런 거잖아.
아이씨. 안녕하세요. 적과 싸우고 재료를 수집하고 당신의 탄조 능력을 증명하세요. 이게 뭔가요?
가야지 그럼.
좀비를 처치하고 아무거나 위조하고 광석을 획득하세요. 이게 뭐야, 그냥 씨 아오지 탄광 게임 아니야?
A few moments later.
가사 나왔네.
깡깡깡깡 깡깡깡깡깡.
그치 그치.
무기 한번 볼까요? 오. 오야, 개간지인데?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세이세이 모로.
됐어. 잡아서 십 레벨 먼저 찍어야 돼. 십 레벨 찍고 바로 가자.
오, 졸라 세다, 졸라 세다. 오, 신뢰됐다.
두 번째 사막.
해골. 해골 강탈자 처치.
또 있어.
와, 개 많이 죽여야 된다.
코발트 픽스.
오케이. 호호.
Two thousand years later.
응.
레전드 빡갱 간다.
신발이다. 아, 씨.
빠바바바.
이렇게 이러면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오, 너무 무서워, 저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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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형님아, 나도 죽겠는데.
와, 삼십오 렙, 삼십오 렙.
가까이 갈 때.
야르.
맞네, 마지막이네. 그 마지막이야.
이거 해야 돼?
아니야, 하지마 지금.
타치 나와줘. 떴네. 아, 못 친가? 못 치네. 좋은 거 이 단계, 이 단계라고. 야, 오케이, 오케이. 오, 좋은 헬멧. 헬멧 좋은 거다. 헬멧 좋은 거야.
나이스 나이스.
백, 안 좋은.
개똥 같은. 그래도 일 차에 딱 천사 종족이랑 레깅스는 못 만들었는데 투구랑 갑바는 만들었습니다. 전 이제 자러 가겠습니다.
야, 내가 한번 만드는 거 보고 갈래?
뭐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예? <laughs> 씨발.
<laughs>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 예?
갑바심? <laughs> 뭐하노?
일성갑바다. 이게 제 일성갑바인데도 백십 디펜스 나왔어.
확실히 재료빨이 중요하긴 하네.
이거 아케인 곡괭이 얻으면 너도 이렇게 얻을 수 있어. 매크로 하면 돼.
어, 어, 전설 등급 처음 봅니다.
팔천사백.
어, 저렇게 바로 팔 수가 있네.
이게 이백이십구 데미지 되고.
What the fuck. 특성이 되게 뭐가 많이 붙어있네.
응. 이게 지금 제일 좋은 갑바인데 너도 이거 만든 법 알려줄게. 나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안녕히 가세요.